안녕하세요. 온리나인 에이전시 에단입니다. 오늘은 필리핀 클락의 대표적인 마사지샵인 국제마사지에 다녀왔어요. 내돈내산 리뷰입니다. 국제마사지는 대표적인 장점 몇 가지가 있는데 소개해드릴게요. 우선 한카지노 바로 맞은편이기 때문에 한카지노에서 카지노를 즐기시고 1일 1 마사지를 받으며 몸도 정신도 회복하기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. 유명한 맛집들도 같은 건물에 있기 때문에 식사 후 방문 또는 마사지 후 식사하기 좋은 장점이 있어요. 두 번째로는 시설의 청결함입니다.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시고 매일 깨끗하게 청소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마사지 실력은 마사지사마다 호불호가 다르긴 하겠지만 일단 청결함과 깔끔함은 합격입니다. 세 번째로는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시면서도 가격이 저렴합니다. 물론 대부분 마사지샵이 비슷한 금액일 수도 있지만 마닐라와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좀 더 저렴하고 클락의 타 마사지샵과 비교해도 가성비를 느끼기 좋을 만한 금액이었어요. 저는 90분 기준 1,050페소를 결제하고 팁까지 포함해서 1,200페소, 원화 약 3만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사지도 잘하는 편입니다. 필리핀 클락을 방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이만 온리나인 에이전시의 내돈내산 클락 마사지샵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